충남에듀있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듀이슈 지킴이 김현주입니다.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내리면서 블랙 아이스로 인한 교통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블랙 아이스는 운전을 하는 성인들뿐 아니라 자전거를 자주 이용하는 학생들에게도 아주 위험한데요. 도로 위에 생긴 얇은 빙판, 블랙 아이스는 눈길과 달리 육안으로 구별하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스스로가 늘 주변을 잘 살피며 안전을 생각하는 겨울 보내시면 어떨까요? 오늘 충남 에듀이슈는요, 계절 따라 다채로운 행복을 즐기는 서천 마산초의 계절학교 이야기, 또 신년을 맞아 교육정책의 방향을 제시하는 신년 기자회견 소식 외에 다양한 단신 소식들, 그리고 성연초등학교 최서연 학생 리포터가 준비한 브이로그 소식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충남 서천군 마산면에 자리한 마산초등학교. 이 학교에서는 3년째 학생들에게 특별한 사계절을 선물하고 있다는데요. 어떻게 계절을 선물한다는 건지 고개가 갸우뚱해지신다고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닭이 자라는 모습을 관찰하며 두 눈이 더욱 초롱초롱해지는 학생들. 이 학생들이 바로 서천 마산초등학교 학생들입니다. 봄, 여름, 가을을 보내고 겨울을 맞은 학생들이 체험 수업을 하는 모습인데요. 닭 사육장과 수업이 대체 어떤 연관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마을에 자리한 사육장에서는 어떤 동물이 어떻게 자라는지를 직접 관찰하며 배우는 계절학교 수업 중 겨울 수업의 일환입니다. 마산초등학교에서는 사계절 특별한 수업을 하는 계절학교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마산초등학교 이제 계절학교 중에 이제 마지막 정리 단계인 겨울 계절학교 활동 중이에요. 마산초등학교 계절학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제 특색 있는 주제를 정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겨울 계절학교니만큼 어떤 그동안 1년 동안 교육활동의 이제 정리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그동안 마을에서 받은 사랑과 이제 그것을 한번 감사하는 마음으로 표현해보고, 그리고 이제 1년 동안의 교육활동을 다 이제 정리하면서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누는 그러한 활동입니다.
지난 봄, 생태와 마을이라는 주제의 봄 계절학교에 이어 물놀이 체험과 1박 2일 야영 활동을 하며 학교와 마을 주변의 곤충 생태와 별자리 체험 시간을 갖는 여름학교.
동아리 체험활동과 마을 탐방 마산 대장정을 즐겼던 가을학교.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의미의 어울림마당이 펼쳐진 겨울학교까지 맞았습니다. 마산초등학교의 계절학교는 교직원, 학부모, 학생이 프로그램을 함께 준비하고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덕분에 고장의 생태환경과 마을에 대한 관심을 높여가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의 마무리는 마을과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쑥 커진 학생들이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할 달걀 꾸러미 만들기였는데요.
오늘은 그 닭도 만져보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닭 갚는 것도 만들어봐서 기분이 좋았어요. 저희 앞에 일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이걸로 할머니 할아버지 드리려고요. 기분이 좋아요.
특별히 이번 겨울학교에서는 소중한 의미를 갖는 만들기도 해봤는데요. 고학년 학생들은 마을 교사의 지도로 마을 주민과 학생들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야외 테이블, 그네 의자를 만들어 행복 공간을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학교만의 특성을 살려서 계절학교를 한다는 게 좋았고요. 저희 친구들이랑 동생들이랑 추억을 많이 쌓은 것 같아서 생각보다 뿌듯한 것 같아요.
이번 소식은 충남에듀있슈 단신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9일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2023년 사업 성과와 충남교육 5대 정책 방향에 따른 2024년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충남교육 5대 정책 방향은 배움이 즐거운 행복교육, 모두에게 특별한 미래교육, 포용하며 함께하는 시민교육, 안전하고 든든한 책임교육, 소통하며 협력하는 지원행정으로 정하고 미래교육의 완성과 행복한 교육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모든 아이에게 특별한 충남 미래교육은 교육공동체 모두의 지극한 정성에서 시작한다며 충남의 모든 교직원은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고 학교와 교실에서 정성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6일 홍성여중 부설 방송통신중학교에서는 52명의 졸업생들이 뜻깊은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홍성여중 부설 방송통신중학교에서 진행된 이번 졸업식은 드럼 연주와 노래, 시낭송, 하모니카 연주 등 다양한 끼를 겸비한 졸업생들이 직접 무대를 꾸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졸업생 한 명 한 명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고 진심을 나누는 시간. 새 출발에 힘찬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공연들 덕분에 그 어느 졸업식보다 신명나는 졸업식이 됐습니다.
충남교육청 과학교육원 대강당에서는 지난 12일 국공립 유치원장과 초등학교장을 대상으로 2024 충남 유아교육 배움자리를 마련했습니다. 2024 충남 유아교육 정책과 교육과정 이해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배움자리는 유초 연계 이음학기 운영 사례 발표와 2024 유치원 교육과정 편성 운영 지침, 충남교육청 유보통합 추진 내용 안내 등을 중심으로 충남 유아교육 정책과 교육과정을 안내했습니다. 이번 소식은 브이로그 리포터가 보내온 따끈따끈하고 생생한 소식입니다. 2024년 첫 소식은 성현초등학교 최서연 학생 리포터가 준비했는데요. 서산 성현초등학교 학생들은 다양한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여학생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댄스 동아리가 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동아리 활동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왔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충남교육청 리포터 최서연입니다. 저희가 뭐 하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만나보실까요? 바로 올게요. 둥글게 둥글게. 짜잔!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간식을 다 먹고 이렇게 다시 연습을 하러 모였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멤버들을 한 명씩 소개를 해볼 건데요. 그럼 바로 만나보실까요? 저희 위너블 댄스부의 리더 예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안녕하세요. 저는 위너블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천예지입니다.
저희 메인 댄서. 와, 메인 댄서예요. 저희 위너블의 유연성 담당 서연이를 소개합니다. 입장!
위너블에서 유연성을 맡고 있는 김서연입니다.
아우,
다시 다시.
귀요미 담당 지아를 소개합니다. 박수! 막내 가연이를 소개합니다. 네, 저희가 급하게 준비한 곡이어서 이제 안 맞는 부분이 조금 있어도 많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하는 곡은요, 판타스틱 베이비 블랙핑크의
근데 아무도 안 가지고 와.
이거 스포 아니야?
꼭 토요일까지 멋있는 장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엔딩은 인디언밥으로.
장면 뵙겠습니다. 안녕!
서연이 항상 공연할 때 뒤로 좀 가는 경향 있는 거 알지? 최대한 저기 중심 맞춰서 최대한 쓰려고 하고.
이게 좀 베테랑이기 때문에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죠. 안 떨려요. 화이팅! 화이팅!
다음 순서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순서입니다. 우리 다음 순서는 위너블이 준비를 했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나와주세요.
여기 붙어라 모두 모여라. We gon' party like Fantastic baby.
와. 네, 위너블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 오 진짜 잘했어.
안 틀렸어요?
어.
완전 거의 한 한 달, 두 달 준비했나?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공연으로 멋진 모습을 담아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새해 맞아 계획들 많이 세우셨나요? 어떤 큰 계획들을 세우지 않았더라도 올해 마지막 날이 됐을 때 아, 이만하면 잘했다 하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충남 에듀이슈 다음 시간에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또 만나요.